안녕하세요. 제가 자몽 토핑, 아, 리핑체고요. 자몽 토핑 이거 올린 게 잘렸더라고, 끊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장 공간이 없어가지고 그랬긴 했는데, 아무튼 다시 찍을게요. 빨리빨리 할게요. 이거는 그때 여덟 개로 했는데 여섯 개로 나왔고요. 이게 왼쪽에 있는 건 여덟 개로 했는데 여덟 개로 잘 나온 것 같아요. 이게 뭔 차이가 있는지 제가 잘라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 길다란 것부터, 아 근데 이거 양이 이거밖에 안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천사점도 얇게 잘 안 잘릴 때가 있어요. 이렇게 부셔지거든요. 근데 이게 그냥 확확 이렇게 잘릴 때가 있거든요. 그렇게 잘라주시면은 얇게 할 때 좀 더 이상하게 나올 거예요. 근데 저는 굵게는 이 정도예요. 음, 굵기를 어떻게 설명하냐. 어머, 핀셋이 어디 갔지? 일단 아무튼 다시 한번 잘라볼게요. 이거 자른 거예요. 이거 잘라볼게요. 이렇게 굵기는 자기가 알아서 하는데 너무 얇게는 천사점토는 잘 안 돼요. 이렇게 천, 이렇게 확 잘라버리면 이렇게 되거든요. 천천히 살살 잘라주시면 이렇게 잘 나와요. 이게 얘 거고, 부셔졌냐 왜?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. 이것도 이런 이렇게 가끔씩 부서져가지고 잘 안 잘릴 때가 있어요. 이렇게 얘는 말라가지고 잘 잘리긴 한데 얘랑 얘랑 왼쪽이 여덟 개, 오른쪽이 여섯 개입니다. 보이시죠? 이렇게 해서 아무튼 이거 완성시켰고요. 어, 이거 자몽 만든 거 동영상 같이 올릴 거예요. 왜냐면 어젯밤에 만든 거라 어젯밤에 만든 거라서 제가 아직 그, 그, 그게 없어요. 어젯밤에? 아니, 없어요가 아니라 어젯밤에 찍은 게 또 늦게 한, 좀 늦게 만들어가지고 안 올렸고요. 어제, 어제는 안 올렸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자몽토핑 완성된 거 소개 끝이 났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